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십삼 일생. 연극판에서 단련된 괴력의 배우. 조선족 악역 한방으로 판을 흔든 남자 진선규. 연극 거울공주 평강이야기로 시작. 드라마 영화까지 묵직하게 확장. 이천십칠 범죄도시 위성락 청룡 남우조연상. 눈물의 수상소감. 그날 대중이 이름을 외웠죠. 그리고 극한직업 마봉팔. 생활연기로 천만을 웃게 만든 남자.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 국영수에선 차분한 수사 열정으로 서늘함 장착. 몸값 노영수, 공조투 메인 빌런. 장르 바뀌면 온도도 바뀌는 배우죠. 카운트에선 레전드 복서 실화 모티브로 땀과 근성의 직진 감동. 외계인 투 능파, 악귀 경이로운 소문투까지. 스크린과 오티티, 얼굴이 계속 달라집니다. 예능 텐트 밖은 유럽에선 인간미 풀오픈. 심사호스트까지 섭렵하는 믿고 보는 행보. 무대 영화 드라마 루트는 달라도 꼴은 하나. 연기로 증명하는 사람. 태풍 상사에서는 슈박 사장으로 활약 중. 생활 연기 끝판왕, 변신의 정석 진선규. 다음 캐릭터? 또 우리를 뒤집어 놓을 겁니다.